안녕하세요, 쥐작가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제가 그렇게나 고대하던 마기라스를 만들어 보기로 한 시간입니다. 아, 여태까지는 만들고 싶어도 기술이 부족해서 그럴 수 없었지만 아, 갸라도스까지 만들고 나니까 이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뭐 역시나 마기라스 또한 처음에는 파는 인형을 사려고 했었는데 판매하는 마기라스 인형은 조금 제 취향이 아닌 이등신인 경우이거나 마음에 드는 퀄리티더라도 심각하게 비싸게 파는 경우가 있어서 결국 직접 만들기로 한 것입니다. 보면서도 믿겨지지 않습니다. 칠백팔십만 원입니다. 단종된 인형의 중고 인형의 가격은 좀 어마무시하네요. 먼저 제가 만들려고 하는 마기라스 인형의 크기와 같은 크기로 설계도를 그립니다. 마기라스는 생긴 게 공룡처럼 생겨서 이왕이면 크게 만드는 게 멋있을 것 같아서 높이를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크게 그려줬습니다. 그런 다음 마기라스의 전개도를 어떤 식으로 펼칠 것인지 구상을 합니다. 마기라스를 입체적으로 그린 뒤 면이 잘리는 부분을 정하고 잘린 면이 펼쳐진 모습을 계산하여 그려줘야 합니다. 사실 인형 만들기에서 가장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도안 그리는 부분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쓰리디 모델링 프로그램에서 캐릭터 모델링을 한다면 모델링을 먼저 한 다음에 펼치기 위한 면을 잘라주지만 봉제 인형 만들기의 경우에 순서가 그 반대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생각을 해야 합니다. 구상한 도안을 가지고 인형을 만들기 전에 시험작을 만들어 봤습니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네요. 시험 삼아 만든 얼굴을 보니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어서 도안을 살짝 수정해 줍니다. 그런 다음 본격적으로 전체 도안을 그려주기 시작합니다. 스케치북에 그려준 다음 잘라주는데요. 도안을 그릴 때의 포인트는 설계도상의 모습보다 살짝 크게 그려주는 것입니다. 설계도상의 크기대로만 만들었을 경우에 솜을 넣고 나면 크기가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자, 완성된 도안입니다. 하지만 이 도안은 앞으로 인형을 만들면서 이렇게 하는 게 더 낫겠구나 하는 부분이 생길 때마다 조금씩 수정을 할 것이기 때문에 완전한 도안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마기라스도 이왕이면 갸라도스 때처럼 안에 뼈대를 넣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카메라 고정대용 볼관절을 몇 개 구입해서 만들어 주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작업은 이음새 부분이 돌아가지 않게끔 퍼티로 고정을 해주는 작업, 작업입니다. 카메라 고정대의 경우에 이만 원짜리를 사면 관절이 부드럽게 잘 움직여지는데 이번엔 크기도 크기다 보니까 볼관절이 많이 필요해서 너무 비싼 걸 사기가 힘들었습니다. 한 삼천 원짜리 싼 걸 사서 넣어줬는데 확실히 가격이 싼 만큼 관절의 움직임이 부자연스럽고 딱딱하더라고요. 뭐 지금은 이 정도로 만족해야 할 것 같습니다. 천을 바느질하기 쉽게 잘라줄 시간입니다. 만들어준 도안을 천에 대고 물에 잘 지워지는 수성펜으로 덧그려준 다음 잘라줍니다.
얼굴 부분을 만들기 위한 천들을 잘라주었습니다. 그럼 우선 얼굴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기라스가 입을 벌릴 수 있게끔 만들 생각이기 때문에 입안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시험작으로 만든 것보다 좀 더 퀄리티 있게 혀도 따로 만들어줍니다. 만들어진 입을 기준으로 얼굴살을 붙여나가는 식으로 바느질합니다. 목 부분에 문양을 넣어주는 작업입니다. 조금 난이도가 있는 작업인데 살짝만 헷갈려도 예쁘고 깔끔한 문양이 나오기는커녕 앞뒤가 뒤집어진 채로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바느질하는 모습이 잘 보이게끔 촬영하고 싶어서 여러 방법으로 시도를 많이 해봤습니다. 지금은 카메라를 목에 걸어 놓은 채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좀 정신없네요. 좀 더 연구해서 좋은 촬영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얼굴의 앞면이 완성된 모습입니다. 지금은 뒤집어진 상태라서 좀 없어 보이지만 완성한 뒤 뒤집어서 솜을 넣으면 좀 괜찮은 모습으로 변할 겁니다. 뒤통수에 뿔을 만들어주는 작업입니다. 좀 더 퀄리티 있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머리와 뿔이 처음부터 이어지게끔 만들었습니다. 얼굴이 완성됐네요. 위치가 만들기 애매한 위치에 있던 뿔은 따로 만들어서 나중에 붙여주기로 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조금 더 빨리 진행해 보겠습니다. 몸통의 도안을 준비하고 천을 잘라주고 문양과 뿔을 박아넣고 몸통 상단을 연결하고 몸통 하단도 연결합니다. 다리의 도안을 준비하고 다리에 천을 잘라주고 다리의 파츠별로 바느질, 파츠들을 연결, 다리를 몸통과 연결, 꼬리에 도안을 준비, 꼬리에 천을 잘라주고 꼬리를 파츠별로 바느질, 파츠들을 연결, 다리 보호대와 뿔의 도안을 준비, 천을 잘라주고 문양을 박아넣고 파츠별로 바느질, 뒤집어준 뒤 몸통도 뒤집어서 적당량 솜을 넣어줍니다. 만들어뒀던 뼈대를 넣어주겠습니다. 그런 뒤 빵빵하게 솜을 채워 넣어주었습니다. 눈을 자수를 떠줍니다. 근데 입이 좀 이상하네요. 눈 자수 뜨기를 완료했더니 입이 더 이상해졌습니다. 주름이 장난이 아닙니다. 뭔가 영 마음에 안 듭니다. 뿔을 붙였더니 이 이상 이상해질 수는 없을 줄 알았는데 그거보다 더 이상해졌습니다. 이러려고 열심히 마기라스를 만들었나 자괴감이 들고 괴롭습니다. 결국 밤을 새워서 얼굴 부분을 다 뜯어 고쳤습니다. 아, 이제 좀 낫네요. 시겁했습니다. 눈에 아이라인 같은 게 남아있긴 한데 뭐 에반게리온 초호기 같고 뭐 괜찮네요. 자, 몸통에 무늬까지 박아 넣어주니 완성! 이야, 멋있네요. 아, 드디어 영원하던 저의 최애캐 마기라스를 완성했습니다. 아, 정말 기쁘기 그지없습니다.
총 제작 기간은 한 달이고요. 갸라도스를 만들었을 때보다 확실히 봉제인형 스킬이 좀 늘었는지 좀 더 빨리 만들었습니다. 자, 설계도와 비교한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앞모습 설계도와 비교한 모습이고요. 자, 다음은 옆모습 설계도와 비교한 모습입니다. 약간 등에서 이어지는 꼬리 라인이 조금 아쉽네요. 높이는 처음 만들려고 생각한 것보다 좀 크네요. 사십팔 센티미터입니다. 자, 그럼 이번 마기라스도 안에 관절을 넣었으니까 움직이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우선 팔에 관절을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팔이 고정이 되고요. 네, 만세 자세 이렇게 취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움직여지고, 그 다음에 꼬리. 꼬리도 안에 관절을 넣어서 이렇게 고정이 되고요. 움직여집니다. 그리고 다리. 다리는 이렇게 앉은 자세, 자세를 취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간, 네, 바닥에 이렇게 앉은 이런 모양, 팔 만세하고, 네, 이렇게 할 수 있고요. 어, 약간, 네, 무릎 꿇고 절도 할 수, 무릎 꿇고 절을 네, 하는 건 좀 이상하네요. 어, 그리고 네, 이렇게 입 움직일 수 있고요. 이렇게, 아, 마귀! 이렇게 비명 소리 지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팔딱팔딱 거릴 수 있고, 꼬리 이렇게 움직일 수 있고, 네. 와, 와, 마귀 지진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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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녕 마귀, 난 마기라스다 마귀. 영상 재밌게들 봤냐 마귀? 재밌게들 봤으면 좋아요 한번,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줘라 마귀. 그럼 또 보자들 마귀. 마귀.